나요? 이제 점점 이제 괴리가 <laughs> 형성되기 시작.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우리 학원의 게시판에 이제 질문을 했어요. 질문했는데 내가 즉각 즉각 답변을 했어요. 근데 답변을 했는데 네, 아니요 이렇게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저는 대응성이 높은 거예요? 만족도가 높은 거예요? 대응성이 높은 거예요. 즉각적으로 얘기했기 때문에. 근데 네, 아니요 아주 불성실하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만족도는 떨어지겠죠. 네, 그거예요. 그 차이. 그래서 어, 아, 그러니까 보건행정이 추구하는 가치에 대응성이 있어. 만족도는 없어. 조금 소름 끼치지 않아요? <laughs> 소름, 소름 끼치지? 그러니까 어, 주변 환경에 맞게 얼른 얼른 요구에 맞게 대응하는 사업은 하겠다. 근데 만족도는 뭐 신경 안 쓰겠다. 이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소름 약간 끼치긴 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우리 어, 유인물 잠깐 봅시다. 유인물 요거 대답하고 가야죠. 자, 보건행정이 추구하는 가치 모두 여섯 개 있었습니다. 오십 번. 맞지? 오십 번이 지금 답해야 되지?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 유사한 수준의 대우를 해주는 거. 아까 뭘 썼죠? 어? 어, 형평성. 필요하면 똑같이 해준다. 하고 있고, 보건행정에서도 적은 자원의 투입으로 산출을 극대화시키는 것이 필요하다. 뭐예요? 네, 능률성. 그 다음에 삼 번 의도하거나 기대한 것 같은 소망스러운 상태. 이 소망스러운 상태. 예, 이게 목표죠. 그래서 효과성이지. 그 다음에 보건행정의 형평성과 효과성을 높일 수 있는 유용한, 유용한 수단. 형평성과 효과성을 높일 수 있는 유용한, 유용한 수단. 이게 접근성이에요. 이게 접근성. 접근성 있는 사업을 하면은 형평성도 높고 효과성도 높아집니다. 자, 정책 수혜자의 요구와 기대, 그리고 환경변화에 얼마나 융통성 있게 대처해 나갔느냐, 대응성이에요. 주변 환경에 발빠르게 움직였어. 대응성이 높았다. 그 다음에 현대복지국가에서 모든 정책의 가장 기본적인 정책의 성공 여부를 가늠하는 기준이 돼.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참여했느냐 안 했느냐 이거겠지. 그러면 사, 참여하면 그 사업은 성공한다 라고 표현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민주성 및 참여성이 되는 거지. 자, 보건행정의 기본 원리 다섯 개 써놨습니다. 자, 모든 국민에게 생활의 기본적인 수요를 충족시켜 줌으로써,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 다 충족시켜 주는 거야. 이건 무슨 원리죠? 응? 기본적인 건 다 똑같이 해줘. 사회국가 원리예요. 사회주의 국가가 그렇게 원래 하잖아. 기본적인 건 다 똑같이 해주잖아. 보건행정 역시 법률에 의한 행정이 돼야 돼. 법률이니까 법률 적합성의 원칙.
자, 세 번째입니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 등등등에 관계없이 차별받으면 안 돼. 평등성의 원칙이죠. 평등의 원칙. 자, 보건행정은 공익 추구의 적절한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돼. 예, 과잉급부 금지의 원칙. 자, 오 번입니다. 관리자와 의무자는 사회성원의 일원으로서 서로 상대방의 신뢰를 헛되, 신뢰를 헛되이 하지 않아 신의 성실의 원칙. 자, 그 다음에 화살표 있습니다. 보건행정과 병원 경영, 보건행정은 공공행정을 얘기하는 거고 병원 경영하면 일반행정을 얘기하는 거겠죠. 결국 공공행정과 일반행정의 유사점이라 보기 어려운 거네요. 자, 유사점이다. 차이점이 아니라. 목표 달성을 위한 수단. 똑같지요. 정치적인 성격. 어, 정치적 성격이 있는 게 어떤 거야? 보건행정이 정치적 성격이 있겠지. 국가에서 하는 거니까. 관료제적 성격 두 개 유사하지요. 협동적 요소. 맞아.